카카오톡 네비게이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을 많이 이용해도 정작 카카오톡의 지도를 열어서 네비게이션을 사용할 줄 모릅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은 플러스를 클릭해 주시고 나면은 이러한 아래 화면이 뜨게 됩니다. 좌측으로 밀어서 보게 되면은 이 지도 마크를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클릭하여 주시면 지금 현재 내가 서 있는 위치를 이렇게 나타냅니다. 여기에서 보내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되며 이 카카오 맵을 다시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 맵을 클릭하시고 나서 내가 가고자 하는 위치를 이 검색창에다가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강가주유소, 양평에 있는 강가주유소를 가기로 하였습니다. 강가주유소 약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여기에서 이 강가주유소 내가 원하는 위치를 클릭하여 주시고 하단에 이 교차로, 파란 교차로 마크를 클릭하여 주시면은 1.4km 구간의 거리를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은 안내 시작을 클릭하여 주시면은 이제 내비게이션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저는 출발하게 되겠습니다. 저는 요즘 농막을 지으러 양평군 망능리에 일주일에 4일 정도 계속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한강에 강에 변하는 모습도 좋고 아침 공기도 굉장히 드라이브하기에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강가주유소를 가냐? 강가주유소 가기 전에 주유소가 연속으로 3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평대교 근처에 진입하면서부터 양평대교를 지나면서 첫 번째 주유소가 나오는데, 첫 번째 주유소가 리터당 경유 기준 약 한 55원 정도 비싸서 지나치고, 두 번째 주유소는 약간 더 비쌉니다. 한 80원에서 100원 정도 비싸고, 그래서 저기는 이 두 주유소를 지나서 약간만 더 가면은 강가주유소, 알뜰주유소가 나옵니다. 주유 방법은 셀프 주유입니다. 이 강가주유소는 화장실이 매우 따뜻합니다. 그리고 양평군에서는 제일 저렴한 주유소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고 세차 시스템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아주 강추드리고 싶은 주유소입니다. 저는 주유소 지금 150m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카카오톡 내비를 이용하여 이렇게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도착하게 되며 여러분들도 사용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도착지에 도착하게 되면은 하단에 이 세로줄 3개를 눌러서 모두 닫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자동으로 끝나게 됩니다.